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한국인이 정말 자주 쓰는 표현, 을 테니까를 배워볼게요. 이 표현은 내가 뭐 할 거니까 너는 뭐 해 같은 부탁, 제안, 조건을 말할 때 자주 쓰여요. 짧은 대화를 한번 들어볼까요?
오빠, 오늘 우리 밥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.
응, 몇 시에 맞춰?
오늘 일곱 시.
일곱 시까지 회사 앞으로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
응, 내가 식당 예약할 테니까 오빠는 그냥 와.
음, 오케이.
여러분 잘 들으셨나요? 문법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을 테니까는 내가 뭐뭐 할게, 내가 뭐 할 예정이니까 너는 뭐 해. 말하는 사람이 무엇을 할 거예요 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먼저 형태를 볼까요? 형태는 동사 플러스 을 테니까 입니다. 네, 가다를 먼저 보세요. 가다에는 여러분 가에 받침이 없어요. 그래서 갈 테니까. 먹다, 먹다에는 먹, 받침이 있어요. 먹을 테니까. 기다리다, 기다릴 테니까. 네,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. 오늘 대화에서 예문을 한번 볼게요. 일곱 시까지 회사 앞으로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 네, 남자가 여자에게 말해요. 일곱 시까지 회사 앞으로 갈 거예요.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오빠, 내가 식당 예약할 테니까 오빠는 그냥 와. 여자가 식당을 예약할 거예요. 내가 식당 예약할 테니까 오빠는 그냥 오면 돼. 네, 이런 예문을 쓸 수 있겠죠. 네, 추가 예문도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문장을 볼까요? 지금 출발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. 두 번째, 내가 요리할 테니까 넌 설거지해. 세 번째, 내가 도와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. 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대화를 들어볼게요. 어떤 상황에서 쓰였는지 생각하면서 들어보세요.
오빠, 오늘 우리 밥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.
응, 몇 시에 맞춰?
오늘 일곱 시.
일곱 시까지 회사 앞으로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.
응, 내가 식당 예약할 테니까 오빠는 그냥 와.
음, 오케이.
잘하셨어요. 을 테니까는 일상생활에서 정말 정말 많이 쓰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요. 안녕.